훈제오리 한 팩을 사서 구워 먹고 나면 항상 몇 조각이 남는다. 다음 끼니에 또 구워도 되지만 좀 더 색다르게 먹고 싶어서 묵은지로 김밥을 말아봤는데 정말 꿀조합이었다. 고기를 구우면서 가위로 먹기 좋게 잘라주면 도마를 쓰지 않아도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다. 다진 마늘과 대파를 넣어 향이 날 때까지 볶는다. 밥을 미리 식혀두면 더 잘 볶아진다. 마요소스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것 같다. 오리고기와 매운 고추를 같이 먹는 걸 좋아해서 소스에도 고추를 약간 넣었다. 새콤하게 잘 익은 묵은지를 흐르는 물에 씻어 물기를 꼭 짠다. 잎이 넓고 긴 묵은지를 사용하면 더 깔끔하게 말 수 있다. 밥을 좀 넉넉히 넣어야 묵은지와의 맛 밸런스가 좋다. 김밥을 말듯이 묵은지를 당기면서 말아준다. 역시 묵은지는 아는 맛이라 먹기도 전에 침이 고인다.
새콤한 묵은지가 아삭하게 씹힐 때 짭짤한 오리 훈제의 감칠맛이 느껴지고 고소한 마요소스가 짠맛을 잡아주면서 꿀조합을 이룬다. 몇 개를 집어먹었는지 모를 정도로 맛있다.